안녕하세요. 본 영상은 상승 마스터 가르침을 이해하는데 필요한 주요 용어들에 대한 설명을 하는 영상입니다. 전체 용어집에 대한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아래쪽 상승 마스터 가르침에 더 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제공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상승 마스터 가르침을 위한 용어집 중 지금 화면에 나오는 주요 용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틀란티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서양 중앙의 대륙에 존재했던 문명입니다. 약 일만 년 전 이 대륙은 거주민들에 의해 침몰했습니다. 아틀란티스 문명은 우리 시대보다 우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으나 영적인 의식이 결핍되어 있었습니다. 거주민들은 에너지를 오용하여 전쟁과 지각 변동을 일으켰으며 이것은 그 문명의 자멸로 이어졌습니다. 아스마야의 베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불교 전통에서 마야의 베일이란 육화 중인 존재들이 실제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가리고 있는 어떤 것입니다. 모든 것은 불성이며 모든 생명의 하나됨이 바로 실제입니다. 이 베일은 물질 우주가 특정한 밀도를 가진 에너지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형성된 것입니다. 이 베일로 인해 우리의 감각은 물질이 모두 영적인 빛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에너지 베일을 줄여서 악이빌이라고 합니다. 연금술 알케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중적으로는 비금속을 황금으로 변형시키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더 깊은 신비적 의미는 인간의 기본의식이 황금과 같은 더 높은 영적 의식, 즉 그리스도의식으로 변형된다는 것입니다. 알파와 오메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형태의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인 중앙태양에 있는 두 영적인 존재를 의미합니다. 어둠의 세력들, Dark Forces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리와 이원성의 환영에 갇혀있는 존재들로서 아스트랄계에는 이러한 존재가 많이 있습니다. 물질 우주의 모든 것은 더 높은 영역에서 흘러오는 에너지에 의해 유지됩니다.
그러나 어떤 존재가 의도적으로 자기의식을 가진 존재들을 해치기 시작한다면 그 존재는 상위 영역에서 오는 에너지를 받지 못하도록 차단됩니다. 따라서 그는 물질계의 존재들에게서 에너지를 훔쳐야만 자기 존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둠의 세력들이 인간으로부터 에너지를 훔쳐야만 계속 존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인간들이 저열한 감정과 이기적인 행동을 통해 오용된 에너지를 방출하게 만들어서 이 에너지를 빼앗아 갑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인간들이 허락한다면 인간의 마음을 지배할 수 있으며 지구에서 보는 전쟁과 범죄의 대부분은 어둠의 세력들에 의해 발생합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선동하여 다른 사람에게 폭력을 가하도록 만들며 고통으로 인해 에너지가 방출되면 어둠의 세력들은 이 에너지를 자신들을 유지하는 데 사용합니다. 어머니에 대한 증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더 빛은 창조주에 대한 여성 극성을 형성합니다. 마더 빛은 우리가 원하는 정신적인 이미지를 투사하도록 허용하고 우리 의식 안의 이미지들을 반영하는 물리적인 환경들을 충실하게 우리에게 반사해서 돌려줍니다. 사람들이 타락한 의식에 빠지면 스스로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는 어머니가 그들에게 벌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에게 투사한 것을 반사해서 돌려줄 뿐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피해의식을 가지게 되고 어머니 요소가 그들을 벌주고 있거나 그들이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다고 느낍니다. 따라서 그들은 어머니에 대한 증오를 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신의 어머니 측면의 일부이기 때문에 어머니에 대한 증오는 자기 혐오의 한 형태입니다. 어머니 신, God the Mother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성한 어머니를 의미하는 또 다른 용어입니다. 그러나 신의 여성적 측면, 즉 전체 형태의 세계를 지칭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머니 신의 일부입니다. 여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스터는 지상에서 삶의 궁극적인 목표가 그리스도 의식을 실현하는 일이라고 가르치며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영구적으로 영적인 영역으로 올라가 상승 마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훨씬 낮은 의식 상태로 창조되었으므로 궁극적인 수준으로 의식을 높여가는 점진적인 여정을 따라갑니다.
마스터들은 지구상의 사람들에게 가능한 백사십사 단계의 의식 수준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백사십사 단계에 도달한 후에야 상승할 수 있습니다. 영혼 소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승 마스터들은 때로 이 단어를 일반적인 의미로, 즉 환생하는 우리 존재의 일부를 묘사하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마스터들은 여기에 대해 더 깊은 이해를 주고 있습니다. 즉 본래 육화 속으로 하강한 것은 의식하는 자아입니다. 영혼은 의식하는 자아가 이 세상에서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만든 이동수단으로서 흔히 이원성 의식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형은 의식하는 자아가 자신의 창조물 영혼에 의해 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영혼은 높이 올라가거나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영혼은 제한된 신념과 오용된 에너지로부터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의식하는 자아가 제한된 신념을 초월하고 그 에너지가 다시 본래의 순수한 상태로 되돌아가면 영혼은 점차 죽어가게 됩니다. 의식하는 자아가 마침내 마지막 분리의 환영을 내려놓게 될 때 의식하는 자아는 아이엠 현존의 확장으로서의 진정한 정체성을 선언할 수 있고 상승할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이블에 나오는 에덴 동산은 그 깊은 이면에는 지구에 육화할 준비를 하는 존재들의 학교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바이블에 언급된 신은 상승 마스터 로드 마이트레야였으며 그는 신비학교의 책임을 맡고 있던 마스터였습니다. 학생들은 등급별 과정을 받으며 오직 가장 상급 학생들만 이원성 의식으로 표현되는 과정을 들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비학교에는 이전의 구체에서 이미 타락의 과정으로 들어선 많은 존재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존재는 뱀으로 상징되며 그들은 미처 준비가 안 된 학생들을 속여서 이원성의 입문들을 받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입문들은 선악과로 상징되며 이를 통해 그들은 자신을 마치 신과 같이 여기면서 그리스도 의식 없이도 선과 악이 무엇인지 정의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은 타락한 존재들이 지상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을 속여서 이원론적 거짓말을 믿도록 만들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지구상의 모든 갈등과 투쟁을 일으키는 원인입니다. 유일한 해결책은 임계 수치의 사람이 입문의 진정한 여정을 따라 그리스도 의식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상승 마스터들의 진정한 목적은 우리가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일입니다.